2026년 1월 14일 국내 시장을 움직일 핵심 뉴스와 테마들을 빠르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주도 테마인 휴머노이드 로봇 테마. 휴머노이드 로봇 아틀라스의 양산 로드맵을 공식화 이슈는 단기 이벤트가 아니라 보스턴 다이내믹스 IPO 기대, 글로벌 기관과 ETF 자금 유입, 자동차, AI 스마트 팩토리와 연결되는 메가 트렌드. 관련 종목은 뉴로메카, SBB테크, DH오토리드, 모베이스전자. 지수방어 섹터는 자동차 부품, 자율주행, 반도체가 담당하던 지수방어 역할을 자동차 섹터가 대체. 현대오테버는 52주 신고가를 기록했고 현대차그룹의 피지컬 AI와 로보틱스 전략이 본격적으로 부각. 관련 종목은 현대모비스, 상신EDP, 삼기, 영화테크, 팅크웨어, 방산, 지정학 리스크, 그린란드 담판과 이란 전쟁 리스크, 미국의 강경한 메시지로 인해 지정학적 위기는 단기간 해소되기 어려운 구조. 방산 ETF 수익률이 상위권을 기록하고 있으며 전쟁의 첨단화로 우주, 드론, 미사일 수요가 확대. 관련 종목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현대로템, LIG 넥스원, 한국항공우주. 2차전지, 전기차. 미국 전기차 보조금 재개 기대와 함께 탄산 리튬 가격이 반등. 관련 종목은 LG에너지솔루션, 포스코홀딩스, 에코프로비엠, L&F, 천보, 고고도, 공중풍력발전. 중국이 세계 최초로 메가와트급 고고도 풍력발전 시스템 시험 비행에 성공. 관련 종목은 CS윈드, 유니슨, 두산에너빌리티, 동국 S&C, 세진중공업, AI 신약, 비만 치료제. 엔비디아가 비만 치료제 마운자로를 보유한 글로벌 제약사 일라이 릴리와 손잡고 AI 신약 연구소를 설립. 관련 종목은 GI 이노베이션, 인벤티지랩, 아미노로직스, 에이프릴바이오, 지놈앤컴퍼니, 게임, 콘솔, 글로벌 IP 테마. 넥슨의 자회사 엠바크 스튜디오가 개발한 아크 레이더스가 전 세계 누적 판매 1240만 장, 동시 접속자 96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히트작을 넘어 글로벌 콘솔과 PC 시장에서 한국 게임의 경쟁력을 증명한 사례. 관련 종목은 넥슨게임즈, 크래프톤, 펄어비스, 넷마블, NC소프트. 우주항공 테마. 현재 시장의 주도 테마는 휴머노이드 로봇이지만 로봇 테마가 조정에 들어갈 경우에 주도 테마 후보로 우주항공 테마가 여전히 유효한 상황. 오늘의 핵심 테마 요약. 휴머노이드 로봇, 뉴로메카, SBB테크, 자동차 부품, 자율주행, 현대모비스, 상신EDP, 방산, 지정학 리스크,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LIG 넥스원. 본 리포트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이며 모든 최종 결정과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지금까지 1분기업 플러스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성공적인 투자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